이것은 누구 보고 말했냐면 부자 보고 한 말인 것입니다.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을 보고 말한 것이 아니라 이 세대에 축복을 받아 부자가 된 사람들이 어떻게 살 것이냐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세상에 조그마한 부자는 자기 노력으로 됩니다. 남 먹기 싫은 음식 먹고, 남 입기 원치 않은 옷도 입고, 남 살기 원치 않은 험한 집에서 살고, 근검절약해서 노력을 해서 돈을 모으는 것은 적은 부자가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정말 적은 부자가 되는 것은 끊임없이 쥐가 돌아다니면서 먹이를 물고 오는 것처럼 많은 피땀과 노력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. 먹을 것 먹지 않고 입을 것 입지 않고 험하게 살고 근검절약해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큰 부자는 하늘이 내는 것입니다. 사람의 힘으로 안 돼요. 큰 국내적인 거부가 되든지 세계적인 부자가 되는 것은 하나님이 사명을 주어서 내보내주셔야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. 목회도 해보니까 한 가지입니다. 한 3,000명 성도가 될 때까지는 죽으라고 기도하고 새벽기도, 철야기도, 심방하고 온갖 노력을 다 기울여 한 3,000명까지 올라왔는데 그때가 너무나 힘이 들어요. 제가 목회해보니까 한 3,000명 성도가 되기까지는 거의 죽다 살다 할 정도로 노력을 기울여서 한 3,000명 되는데 3,000명이 지나고 난 다음부터는 성령의 폭풍우가 불어와서 그냥 성도들이 막 모여오는데 이거는 힘으로도 능으로도 되지 않고 나의 신으로 말미암느니라 한 말씀대로.